여러분, aim이라는 단어를 보면 무슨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목표를 겨냥하다, 조준하다라고 많이들 생각하실 텐데요. 어떤 목적 등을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다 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예문을 통해 알아볼까요?
We aim to finish the meeting agenda by June. My team is aiming for a 20% decrease in raw materials cost. The company will aim at providing more manpower human resources.
자, 이렇게 세 가지 예문을 통해 aim에 대한 또 다른 뜻을 알아봤는데요. 비즈니스 영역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는 단어이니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부터는 오늘 예문에서 나온 단어나 문법 등을 정리하여 알려드릴 테니 짧은 시간이지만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